이천이십오 코리아 쓰리엑스쓰리 올팍투어 파이널 라운드 이제 사 강전에 돌입합니다. 본격적인 경기에 앞서 사 강전에 진출한 네 팀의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와,
가장 먼저 중앙대학교 선수가 입장합니다.
너무 쑥스러워하네요.
네, 중앙대학교 고찬유, 이어서 서정구가 들어옵니다.
네.
십칠 번의 정세영, 그리고 마지막 선수 진현민까지 들어오는 중앙대학교입니다.
이에 맞서는 사 강 첫 번째 대결 상대는 코스모.
중앙대학교와 맞붙는 코스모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코스모의 리더 이동윤.
<laughs> 아, 멋져요, 멋져요.
그렇습니다.
네.
육 번의 강병진. 오늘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뭐 날쌘돌이죠, 날쌘돌이.
그렇죠. 그리고 빠져서는 안 될 윤성수가 들어옵니다.
역시. 네.
그리고 코스모의 높이를 책임지고 있는 최양선까지 사 강 첫 번째 경기 코스모와 중앙대학교 선수들이 모두 입장을 마쳤습니다.
아, 이렇게 나오고 이런 경기는요, 올팍투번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요 종전에 또 저희 치어리더가 또 나와서 또 공연까지 했거든요.
공연까지 했죠. 네.
이게 바로 국제무대의 그런 시설이고 포맷입니다.
포맷이겠죠. 네.
와.
파란색 유니폼의 중앙대학교 그리고 하얀색 유니폼의 코스모가 경기를 치를 준비를 마쳤습니다. 중앙대학교의 선곡으로 시작합니다.
아, 나왔어요.
경기 시작부터 벼락같은 득점, 진현민의 득점이었습니다. 이동윤 던집니다. 두 점 짧았습니다.
아, 이 드라이빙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네.
서정구 안쪽 진현민 들어갑니다.
오.
페인트 존 근처 왼손 반칙을 얻어냅니다.
와. <laughs>
오,
와, 진현민 선수는 자, 외국인 선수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본인의 탄력을 한 차례 가감없이 보여줬던 진현민.
아, 깔끔해요.
자유투까지 적중시킵니다.
네.
강병진이 윤성수에게 오른쪽 에워싸여 있습니다. 풀어나오는 윤성수 득점!
오!
and one까지!
와우. 와.
저력을 보여주는 코스모의 윤성수입니다. 윤성수의 추가 자유투 정확합니다.
좋아요. 네.
곧바로 균형을 맞추는 코스모. 고찬유 베이스라인 근처 reverse layup 실패합니다.
최양선 빼줬고요. 윤성수 shot clock 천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최양선 삼 초, 이 초, 일 초 catch and shot 윤성수
아!
터집니다. 곧바로 wide open 여지 없습니다.
바로! 야, 정세영 선수 이제 showtime 나오는 건가요?
네, 정세영의 two point까지 다시 동점.
와!
이번엔 강병진 방향 바꾸면서 던집니다.
아, 좋아요.
반칙! 지금은 서정구의 반칙이었습니다. 영리한 움직임을 한 차례 가져갔던 강병진이었습니다.
아, 좋아요.
자유투까지 성공합니다.
네.
앞서가는 코스모. 서정구, 이동윤 타이트하게 붙습니다. 잡자마자 던집니다. 두 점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진현민 어느새 골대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와우. 선수의 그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이동윤 handoff, 윤성수 사십오 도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고찬유, 진현민
와.
오른쪽 마지막 터치. 일단 강병진의 손끝을 맞고 공격권 지켜내는 중앙대학교입니다. 진현민 돌면서 하지만 득점 불발. 지금은 공 없는 위치에서 반칙이 불립니다. 쌓고 있는 코스모입니다. 최양선 안쪽 강병진에게 돌면서 오른쪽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Reverse layup 강병진.
와.
서정구 handoff 고찬유 던집니다. 두 점 짧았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서정구가 챙깁니다. 오른쪽 림 맞고 떨어지지 않습니다. 윤성수 step back two point 빗나갑니다. 양팀이 잠시 소강 상태에 들어갑니다. 네,
어느 팀이 이 점을 넣느냐에 따라서 기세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서정구 최양선과의 매치업 멀어지면서 쏩니다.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고찬유 베이스라인 근처 림 안쪽 파고듭니다.
아, 좋아요. 고찬유 선수.
최양선 들어가는 과정 반칙.
아. 아, 지금 보면은 이제 중앙대 선수들이 팀 파울이 지금 많고, 많아요.
네,
어, 지금 조절을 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팀 파울에 걸리면 여지 없거든요. 코스모는 팀은요.
맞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팀 파울을 여실히 또 활용했던 코스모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윤성수 오른손 놓쳤습니다.
아, 좀 놓쳤어요.
정세영 올라갑니다.
와!
정확합니다. 어느새 나타났던 정세영의 두 점.
와!
Handoff 강병진 top에서 왼쪽을 택합니다.
아우.
번뜩이는 움직임.
강병진 선수는 완전히 이제 재치덩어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정세영 왼쪽에서 안쪽 파고듭니다. 하지만 득점 불발.
그렇죠. 잘 봤어요.
와이드 오픈 윤성수 다시 갑니다.
왔어요.
Two points.
이거거든요.
네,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구 대 팔 한 점 차. 진현민 다시 빠져나옵니다. 정세영 미드레인지 안 들어갑니다. 지금은 리바운드 다툼 과정에서 반칙. 코스모의 공격. 이동윤 안쪽 윤성수를 봤습니다.
아, 기가 막힌 패턴이에요.
정확한 패턴 플레이죠.
네.
서정구 이동윤과의 matchup. Shot clock 천천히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 초, 삼 초, 이 초. 오른손 안 들어갑니다. 공격권 뺏어오는 코스모입니다.
아, 좋아요. 이동윤 선수의 이 파이팅이 나왔어요.
네,
네.
이 중앙대 선수들도 이제 겪어보지 못한 파이팅의 에너지입니다.
그럼요.
최양선 부상 투혼을 발휘합니다. 직접 안쪽 움직임. 박스 안쪽 비집고 리바운드 다시 따내는 과정 반칙을 얻어냅니다.
이고 팀 파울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말씀드리는 순간 중앙대학교의 팀 파울 여섯 개, 그리고 득점 인정 상대 반칙까지 윤성수입니다.
아, 이걸 끝까지 막다 보니까 파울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 이제 노련함이 여, 엿보였던 코스모고 반면 좀 조급함이 느껴졌던 중앙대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팀 파울에 걸렸고 자유투 두 개를 모두 성공시키는 윤성수입니다. 십삼 대 팔 다섯 점 차. 반격이 필요한 중앙대학교. Shot clock 오 초, 사 초, 삼 초. 파울 개수 여유가 있던 이동윤이 흐름을 한번 끊어냈습니다.
지금 그럼요.
그렇죠.
네.
두 점 in and out. 리바운드 이동윤이 챙깁니다.
괜찮아요. 자꾸 던져줘야 돼요. 중대 선수들은.
윤성수 정면 줄곧 찼습니다.
파울 없이 가야 됩니다. 파울 없이.
스크린 넘겨받고 두 점 안 들어갑니다. 조금 짧았고 리바운드 고찬유. 왼쪽 사십오 도 서정구 bumping 그 전에 반칙.
보세요. 어, 윤성 선수는 지금 파울 다 알고 있어요.
네, 또 중앙대학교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파해법이 필요한 중앙대학교입니다. 지금은 패스미스. 완벽히 턴오버가 나왔고 공격권 코스모가 뺏어옵니다. 윤성수 요리조리 피합니다. Spin move kick out. 남은 시간 이 초, 일 초. 강병진 올라갑니다. 짧았습니다.
네.
그리고 shot clock violation. 진현민 다시 한번 고찬유에게. 이동윤과의 매치업 안쪽에서 내줍니다. 라인 보고 진현민 이 득점.
아, 좋았어요. 재민 선수 좋았어요.
간격을, 간격을 석점차로 좁혔습니다.
파울 없이 가야 돼요.
최양선 킥 아웃 사십오 도 이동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리바운이요, 리바운드. 오!
어느덧 다섯 점 차. 고찬유 올라갑니다. 두 점!
좋아요, 좋아요.
다시 한번 투 포인트! 이번에 코스모의 공격 강병진 두 점 실패. 최양선 하지만 리바운드 고찬유가 뺏어옵니다. 곧바로 두 점 안 들어갑니다. 페이스를 양팀 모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양선 박스 안쪽 진입 오른손 안 들어갑니다.
아, 수비 잘했어요.
수비 성공하는 중앙대학교. 지금은 의도적으로 흐름을 한 차례 끊었던 이동윤입니다.
아, 잘 잘랐어요.
또 분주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분위기를 바꿔볼 수 있을지 중앙대학교. Hand-off 여의치 않습니다.
아우, 잘 봤어요.
박스 안쪽 shot clock 이 초.
아,
지금은 반칙이 불립니다. 자유투를 준비하는 십일 번의 서정구. 림 안쪽 아 떨어지지 않았군요.
아,
여전히 석점차 윤성수. 최양선 공 지켜냅니다. Shot clock 사 초, 삼 초 정면 두 점!
아우,
윤성수입니다. 격차를 더 벌리고 있는 코스모. 그러자 고찬유 맞불을 놓습니다. 바깥으로 길게 하지만 끊어냈고요.
아, 안 돼요.
코너 짧습니다.
아, 정세영 선수 저번 경기 때 너무 득점을 많이 넣은 건가요?
네.
아, 아, 수비 좋았어요.
최양선 수비 성공하는 중앙대학교. 고찬유 벗겨내고 두 점 들어갑니다.
와! 들어갔어요.
림 맞고 떨어집니다.
네, 괜찮아요. 수비 하나 하면 됩니다.
이제는 두 점 차. 강병진 왼손 레이업.
아,
그리고 최양선이 반칙으로 끊습니다. 경기가 후반부로 접어듭니다. 진현민 오른쪽 손 바꾸면서 하지만 득점 실패.
아,
이동윤 줄곧 찼습니다. 윤성수, 강병진, 고찬유의 매치업 사 초, 삼 초 직접 돌파 선택 block shot! 수비 성공하는 중앙대학교입니다. 그리고 고찬유 짧았습니다.
짧아요.
공격권 코스모.
없어요. 일 점 쏘고 다시 또 공격을 본인들한테 가져갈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윤성수 두 점 실패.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중앙대학교 서정구 Hand-off 빈 곳 찾습니다.
빨리 나가죠. 빨리 나가죠. 던져야죠. 던져야 돼요.
진현민 빼줬고 박스 안쪽 들어갑니다.
괜찮아요. 네.
서정구. 이제 두 점 차. 강병진 파고듭니다.
놔둬요. 그렇죠. 빨리 놔줘야죠.
고찬유 코너 안 들어갔고 서정구
그렇죠. 또 수비해야죠.
완벽한 득점.
네. 이 점 주면 안 돼요.
십구 대 십칠.
이 점 주면 안 돼요.
두 점 차 이동윤 투 포인트 안 들어갑니다.
이 점 주면 안 돼요. 오케이. 괜찮아요. 이 점 봐야 돼요. 이 점 봐야 돼요.
남은 시간 이 분 사 초.
어, 나쁘지 않아요.
서정구 완벽히 비어있습니다.
수비해야죠. 수비.
십구 대 십팔, 한 점 차입니다.
이 점 주면 안 돼요. 일 점 무조건 주면 돼요.
윤성수 반칙이 설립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아, 중대 선수 너무 아쉬워요.
네, 경기 상황에 맞게 운영을 펼치고 있는 코스모가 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이십 대 십팔, 이제 한 점 남은 코스모입니다. 윤성수 경기 끝났습니다.
아.
이십일 대 십팔, 디펜딩 챔피언 코스모가 결승으로 향합니다.
아. 그죠? 네네. 역시 국가대표 윤성수 선수 손에서 마지막으로 끝냈습니다. 네.
중앙대학교의 반격도 정말 매서웠지만 아, 이 팀 반칙을 적절히 활용하고 경기 운영을 펼쳤던 코스모가 이 년 연속으로 결승으로 향합니다.